안희정 전 지사는 기자회견을 취소하며 어서 자신을 수사해달라고 검찰에 촉구했는데요. 검찰이 성폭행 증거 수집에 나서고 출국 금지까지 요청하는 등 턱밑까지 칼끝을 들이밀자 본격적인 법적 대응을 예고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고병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희정 전 지사는 사죄 기자회견을 갑자기 취소하며 검찰 수사를 촉구하는 이른바 셀프 소환 요청을 했습니다.
검찰은 한시라도 빨리 저를 소환해 주십시오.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약속했던 사죄 대신 검찰 수사를 촉구한 것은 급물살을 타고 있는 수사 흐름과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검찰은 성폭력 의혹을 제기한 김지은 씨가 피해 장소로 지목한 서울 마포의 오피스텔을 압수수색해 두 사람의 모습이 담긴 씨씨티비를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안 전 지사의 출국 금지를 법무부에 요청하고 또 다른 여성을 성폭행한 의혹에 대해서도 수사를 검토 중입니다. 충남 도지사 공관과 집무실에 대한 압수수색까지 거론되는 압박 분위기 속에 안 전 지사는 기자회견 취소로 숨 고르기를 한 뒤 변호사를 선임해 법적 대응에 전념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검찰은 조만간 김지은 씨를 조사해 고소 내용을 확인한 뒤 안 전 지사에 대한 소환 조사를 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